에코빙고 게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에코빙고에는 우리나라 물가 생물 6종이 있습니다. 물장군, 수원청개구리, 저어새, 흰발농게, 수달, 한강납줄게. 모든 타일은 1에서 6번까지 있습니다. 에코빙고는 같은 동물이나 같은 숫자, 연속 숫자로 생태계 빙고를 만들어 점수를 많이 얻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세팅을 하겠습니다.
우선 타일을 잘 섞고 두 더미로 만들어주세요. 타일 하나를 앞면으로 중앙에 놓습니다. 점수 토큰은 옆에 모아둡니다. 목표 동물 토큰을 뒤집어 섞은 뒤 각자 한 개씩 가져옵니다. 가져온 동물 토큰은 본인만 확인하세요. 남은 동물 토큰은 뒤집어서 따로 둡니다. 각자 동물 타일 더미에서 타일을 두 개씩 가져옵니다. 게임 진행은 시계 방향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손에 있는 두 개의 타일을 보고 원하는 한 개의 타일을 기존의 타일에 연결해서 놓습니다. 타일은 모서리가 닿게 놓아도 됩니다. 타일 연결 후 더미에서 타일을 보충받습니다. 타일 연결했을 때 점수 조건을 만족하면 점수 토큰 더미에서 해당 점수를 받아옵니다.
점수 얻는 조건을 설명하겠습니다.
같은 동물 3개가 연결되었다면 1점입니다. 같은 숫자 3개가 연결되었다면 1점입니다. 연속으로 숫자 3개가 연결되었다면 1점입니다. 같은 동물의 연속 숫자면 1 플러스 1, 2점입니다.
4빙고 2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같은 동물 4개 2점. 연속 숫자 4개 2점. 같은 숫자 4개도 2점입니다.
5에서 6빙고는 3점입니다.
5빙고 이상은 3점이 최고 점수입니다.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이 게임의 최고 점수 생물 다양성 점수입니다. 6종의 서로 다른 동물이 연결되면 5점을 받습니다.
중복 빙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물장군 6번 타일을 놓았다면 대각선 같은 동물 3빙고 1점, 가로줄 같은 숫자 3빙고 1점, 이렇게 총 2점을 얻습니다.
모두가 더 이상 내려놓을 타일이 없을 때 게임이 종료됩니다. 게임 종료 후 게임 처음에 받은 목표 동물 토큰을 공개합니다. 자신의 동물 토큰이 3개 이상 연결되어 있으면 추가로 5점을 받습니다.
게임이 종료되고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우리나라 물가 생태계에 살아가는 6종의 대표 동물들을 보니 어떤가요? 모두 함께 살아가는 생태계를 만들도록 노력해 보아요.